네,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네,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. 정면 보시고요. 네, 손인사 살짝 해주시겠어요? 네, 감사합니다. 역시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. 네. <laughs> 네. 자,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? 네. 예, 오른쪽. 이어서 왼쪽, 왼쪽. 우리 윤박 씨가 저희 영화 대외비에 또 응원을 하러 직접 자리를 해주셨습니다. 저희가 준비한 피켓이 있거든요. 네, 요거 들고 또 저희 파이팅 한번 외쳐주시길 바랍니다. 대외비 파이팅! 아우, 감사합니다. 네. 자, 왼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 대외비 파이팅! 아, 좋습니다. 마지막 오른쪽 보시면서 역시 대외비 파이팅! <laughs> 아, 우리 리액션 보시에요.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우리 팬 여러분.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윤박 씨, 아, 또 먼 걸음 해주셨는데요. 오늘 대외비 많이 기대하시는지요?
네, 제가 너무 사랑하는 조진웅 선배님 또 초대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도 그래서 너무 기대하는 마음으로 네, 왔습니다. 네.
그러시군요. 자, 마지막으로 응원의 힘을 또 보태기 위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대외비 정말 제목이 강렬하잖아요. 그 제목만큼 어, 이 시대에 정말 걸맞는 아주 재밌는 영화, 관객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어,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윤박 씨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아, 너무나.